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미래 산업의 핵심은 재생에너지고 재생에너지의 중심은 수소가 될 것인데 탈탄소 수소 경제가 되겠죠. 이 중에 소위 그린 수소, 블루 수소, 그레이 수소라고 하는 이 새로운 영역의 산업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블루 수소 생산 산업과 관련된 혹시 어떤 비전이나 아니면 뭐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잠깐 말씀을 해주시죠.
글쎄, 저는 미래 산업의 핵심이 재생에너지는 그중에 조그만한 하나이지 미래 산업의 핵심은 전 거기에 있지 않다고 봅니다. 미래 산업의 핵심은 데이터, AI, 이런 클라우드 컴퓨팅 이런 것이고, 그리고 바이오 이런 거지, 수소 재생에너지를 그것도 물론 우리가 탄소 중립 2050을 실현하기 위해서 신재생도 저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만 굳이 뭐
수소 산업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게 네, 블루 수소는 사실 이제 이 화석연료 분해에서 나오는 수소를 만들 때 탄소를 포집하는 기술을 말하는 건데요.
네. 네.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렇습니다. 네.